안녕하세요. 오늘은 볶음면이랑 짜잔 예쁘게 담아봤고요. 처음이니까요. 그리고 오리고기도 같이 먹을 건데 되게 옹졸하게 남아서 좀 그렇네요. 일단은 저는 갓방이의 라이브를 못 봤기 때문에 보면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로 돌렸기 때문에 탈취를 돌려놓고 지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그때 그 결혼식 때 모든 연예인들 다운했던
소리가 좀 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
네, 결혼 결혼식 아주 파리에서 무슨 소리예요?
제가 먹고 후기를 한번 말해볼게요.
와, 내가 뭐 잘못 들었나? 어, 아, 저희가 네,
음,
아,
저희가 자꾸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.
어, 맛있다.
자, 일단 오늘 카이 씨 모시고 이제 소집 해제 후에는 저도 처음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운 마음도 있고요.
근데 뭐라 해야 되지? 약간
어, 이런저런 말씀을 좀 어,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소집 해제 후로 어떻게 팬분들은 뭐 라이브를 해보거나 뭐 그런 적은 좀 있어요?
아, 이렇게 라이브를 해본 게 그 쇼케이스 어제?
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. 맛있어요.
그 쇼케이스만 했지 이런 약간 앉아서 얘기하는 그런 건 없던 것
약간 까르보랑
어, 어제 앨범 처음 나왔 어제 나왔
같아요. 네, 어제 나왔어요.
까르보의 약간 밍밍함
어제 나왔어요. 21일.
밥 솔지네요.
축하드립니다. 오늘 앨범 홍보도 좀 해야죠.
아, 앨범 홍보 해야죠.
미니 앨범.
네, 미니 4집 Wait on Me로 돌아온 카이입니다.
네. 음,
네, 약간 올해가 앞으로 Wait on Me.
너무, 너무? Wait on Me?
네, 예, 예.
나 기다리라고?
그 팬분들이 저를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왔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기다리는 마음에 보답, 보답하고자 약간 기다림의 미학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
<laughs> 기다림의 미학이 뭐예요?
어떻게든 포장해야 돼요. 저희 팬분들에게 포장을 해줘야 돼서.
아, 어쨌든 오랜만에 팬분들을 만나는 그 감사함과 고마움을 담는 앨범이군요.
예, 예, 예. 담은 앨범이죠. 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어떤 앨범 어떤 곡들이 있는지 소개를 좀 어, 해주세요.
일단 일곱 곡이 있고요. 타이틀곡 Wait on Me라는 곡이 예, 그리고 Like It이라는 곡이 있고 그리고 Adult Swim이라는 곡이 있고
날 기다려. 음. 어, 그 먼저 나 선공개된 곡이 있잖아.
맞아요. 그게 Adult Swim이라는 곡이에요.
성인의 수영?
예, 맞지?
너 또 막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?
어? 어 맞아요. 자, 정확히 이런 거 했어요. 네, 정확해요.
너 또 이거 아니야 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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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 아니야?
아, 막 이런 거 했어요. 네, 그거 했어요. 정확하게 그거 했어요.
아, 또 종인아 바꿔줘야지.
또 해줘야죠. 예. 레퍼토리를 바꿀 수 있었는데, 예, 어, 이렇게 어른의 느낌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
아, 이걸 또 이걸 또 했군요. 아, 어른 섹시.
네, 어른 섹시.
아, 소집 해제 후에 30대 어른 섹시.
어른 섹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
지금 30대 맞죠?
맞아요.
어머, 우리 종인이가 30대예요.
진짜 큰일 났어요.
말 안 돼, 진짜.
돈 진짜 많이 들게요.
저희는.
지금 뭘, 뭘 느끼는 거야? 30대가 되니까 뭐가 달라?
일단 체력 이슈.
일단 체력 이슈?
체력 이슈. 제가 심각한 이슈입니다.
아니 30대 지금 뭐 30대 후반도 아니잖아.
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? 잠이 많이 없어졌어.
야, 너 웃기지 마.
아 진짜로 진짜로.
야, 야, 형이 지금 이제 나는 지금 잠이 없어지는데.
얼마나 주무세요? 네.
나 요즘
그냥 안 깨우고 딱 잔다.
어, 아, 요즘은 솔직히 얘기해서 7시간 자기가 쉽지 않아.
네.
6시간.
5시간, 7시간.
음.
어? 저도 그 정도 자면 이제 푹 잤다.
그, 그치.
예, 예.
뭐 한 다, 네다섯 시간 자면 깨고 자꾸 그래.
아, 그 깨진 않아요. 아니, 아니, 깨진 않아요.
화장실은 안 가?
아, 화장실 안 가요.
부럽다. 난 맨날
7시간,
건강하네.
깨는데.
8시간은 잘 자요.
종인이 건강합니다, 여러분. 건, 아, 건강합니다.
아니, 근데 30대 되니까 확실히 옛날에는 안 깨웠으면 그냥
좋네.
아니,
진짜 하루 종일 자요.
예뻐.
옛날과 달라진 점이 그러면 수면이 일단 수면의 질이 좀 안 좋아지고 짧아졌다.
예. 질이 안 좋진 않고 옛날에는 푹 자긴 한 옛날에는 진짜 막 24시간도 잘 수 있었는데 진짜 네, 진짜 맘만 먹으면 이제는 길게 자면 7시간
갑자기 하는데 아, 마, 맘만 먹으면
부럽다.
딱 그 정도 딱 떠져요.
음, 그 눈이 딱 떠지는구나. 에이, 근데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체력 이슈라기보다는 너가 지금 어쨌든 직장 생활처럼 그 사회복무를 했잖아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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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규칙적인 생활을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근데 그것도 있는데 그냥 이제 오래 자면 약간 몸이 배기고 <laughs> 아, 진짜 있어요.
어,
정말 있어요. 그리고 그리고 이제 잠자는 것보다 깨어 있는 게 더 좋아요.
네.
좀 그게 생겼어요.
깨 있는 게 더 좋다?
깨 있는 게 더 좋아요. 그러니까 너무 오래 자서 하루를 날리는 것보다 눈을 떠서 무언가를 하는 게
네.
대박.
더 좋아요.
저 죄송하지만 이건 그럼 체력 이슈가 아니라 더 과도하게 성실해진 거 아닙니까?
어떻게 그러지? 그냥 갓생,
아, 그것도 있긴 해요.
잠을 줄이고 일을 많이
갓생.
예.
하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.
근데 그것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체력 이슈는 제가 춤을 출 때 좀 많이 느끼고 네, 정말 많이 느끼고 맞죠?
네. 아, 춤출 때? 아, 카이아님이, 카이아면 춤 아닙니까?
근데 그 그런 그런데 춤을 출 때 체력 이슈를 많이 느껴요.
아, 춤추는 게 힘듭니까?
힘들어요. 그래, 진짜 큰일 났어요. 어떻게 해야 되죠?
아, 이거 어떡하지? 야, 내가 더 걱정.
진짜 아 진짜 걱정돼요.
어, 잠시만요. 아니, 콘서트 있지 않아요?
콘서트 있습니다.
5월 17에서 18 단독 콘서트.
있습니다.
이미 전석 매진이라서 저희가 뭐 따로 홍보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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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 근데 그게 또 큰일 났어요. 그 문제가 있습니다. 정말 심각한 문제.
아니, 지금 콘서트가 지금 한 달도 안 남았는데, 그럼 지금 연습을 하고 있겠네요.
안 남았어요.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이 setlist를 짤 때가
이게 면을 다 끓여놓고 전자레인지 돌려서
셀리가 뭐야?
이 세트 리스트를 이게 노래 노래를 어떻게 할지 리스트를 list up을 할
조금 불었다. 까비?
아, 큐시트 같은 거야?
때, 예, 예, 큐시트를 list up을 할 때 제 체력을 고려를 안 하고 옛날에 이제 군대 가기 전에 그때 카이를 생각하고 아, 갖다 박았어요.
네. 아 그냥 갖다 박았구나. 세게 그냥 빵빵빵빵 이렇게.
일단은 예, 일단은 박아 넣었어요.
아, 일단 해놓고 음, 할 수 있겠지 하고 이제 연습하러 갔는데.
예, 할 수 있겠지. 예, 할 수 있겠지. 난 되니까.
네네.
그래서 이제 모든 전곡에 거의 춤이 다 들어가거든요.
할 수 있어.
네.
근데 이제 해보니까 선곡 한 곡 지금 이제 해내가, 해나가고 있는 상태거든요.
네. 네.
와, 이거 내가 옛날에 카이가 아니다.
안 될 것 같아.
안 된다. 아, 이건 카이가 아니다.
자, 자, 죄송합니다. 어, 안내 말씀드릴게요. 5월 17일, 18일 날 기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카이 씨 콘서트에 오시는 분들께 안내 방송 드립니다. 춤 제대로 옛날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.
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게끔 제가 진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
그럴 리가 있나요?
아니, 일단 콘서트 시작하면 한 세 곡은 때려박고 그 다음에 마이크 잡지 않아요?
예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뭐 카이예요, 뭐 이렇게 하잖아요.
그쵸, 그쵸. 어, 그쵸. 그쵸. 이게 대부분 어떻게 되냐면 아이돌 콘서트는 처음 세 곡이 되게 중요해요.
네. 그걸로 일단 우리 내가 돌아왔다라는 걸 지금 강인하게 보여드리고
그쵸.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처음 임팩트가 되게 중요해서 가장 할 수 있는 센
가장 멋진 거
근데 멘트로 등장해서 노래 시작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.
퍼포먼스를, 가장 힘든 퍼포먼스를 처음에 세 개를 넣고 멘트를 한번 하죠. 그리고 나서 그 분위기를 이어가게끔 한 곡에서 두 곡 내지 더 하거든요.
더 하고
그래서 이제 다섯 곡 정도를 첫 섹션에 해요.
일단 그거까지만 넘기면 어떻게든 그 뒤는 풀리는 거 아니에요?
네, 좀 뒤에 풀리죠.
네.
그래서 이번에 콘서트 오시는 분들은 카이가 과연 첫 섹션에 몇 곡을 하는지, <laughs> 몇 곡을 하는가, 돌아왔는지 안 돌아왔는지.
대신에 처음에 멘트하고 곡을 다섯 개를 때려박는 거지.
예상외로 첫 번째 곡 간주 부분에 마이크 잡는 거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
오자마자 그냥 어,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.
간주 부분에서 이렇게 잡고 괜히 뭐, 뭐 물어보고 안녕하세요.
예.
아, 어디서 오셨어요?
행- 약간 순천 행사처럼
그러니까.
이런 거 하고 나서 아니에요, 괜찮아요.
예. 짤큐큐처럼 바뀔까봐.
우리 카이 씨 하던 데가 있는데
그래서 아무튼 좀 그런 걸 많이 느껴요. 지금 살도 많이 빠져가지고 옛날에 그 몸이 아니죠.
얼마나 잘할까 기대돼.
안 되겠네.
한 달이 남았다는 거.
아, 먹다 보니까 맵네.
아니 군대에서 bulk up 했다고 내가 소문을 들었던 것 같은데.
네. 네, 제가 이제 사회복무 조언을 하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
진짜 극강의 맵찔이.
네.
2년치 PT를 한 번에 끊었거든요.
아 그러면 사회 복무하면서도 어쨌든 열심히 몸 관리를 하신 거잖아요.
첫날에. 네. 네, 그래서 이제 제가 완전히 규칙적인 삶을 살 거를 알아가지고 그냥 첫날에 가서 그 7시, 8시가 가장 핫한 시간이에요. 직장인들에게 가장 핫한 시간이거든요.
저녁 7시, 8시. 아 퇴근하고 바로.
예, 예. 퇴근하고 바로 운동하는.
그렇죠. 왜냐면 직장인분들도 그 시간에 퇴근하고 운동을 하시니까.
그래서 이제 미리 예약을 잡지 않으면 그건 전쟁이에요.
음. 아 저는
그 시간을 잡는 거는
그치.
아 경쟁이 빡세군요.
진짜 경쟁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일단 말했죠. 가자마자. 2년 동안 나 무조건 여기 이 시간에 나오겠다.
2년, 2년 동안 이 시간 하겠습니다.
이 시간에 나오겠다.
와, 대박이다.
근데 이 친구가 되게 성실한 친구예요. 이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. 왜냐면 그 오랜만에 사실 스케줄도 없고 뭐 한 거기도 하잖아요.
진짜 배워야 돼.
그럼 일과가 끝나면 자유시간 아니야.
네네네. 네네 맞아요.
그럼 어디 뭐 좀 놀고 싶을 수도 있고 한데 그냥 스스로에게 족쇄를 채워버렸군요.
네. 무조건. 아니 저는 족쇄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사실 족쇄였던 것 같아요. 네, 스스로 감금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2년 동안 딱
음,
대단하다.
해서 제가 80kg까지 증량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제 인생에 가장 많이 나간 몸무게.
아 벌크업을.
제가 원래 64kg 정도로 유지를 하는데
어, 그쵸, 그쵸.
떨어졌다.
저랑 찍을 때만 해도 딱 그랬거든요.
예, 예, 그래서 이제 80kg까지 증량을 했는데 이제 제가 돌아와 올 때쯤 춤을 춰보려고 하니까 춤이 전혀 안 춰져요.
아 그러면 사회복무 끝나고 나올 때 85로 나왔어요.
80으로 나왔어요.
아 딱 나올 때 두세 달 전 아니야?
80. 예. 아, 딱 나올 때가 조금 빠져서 75쯤이에요. 그게. 조금 빼서 75쯤이었고 80이 가장 많이 나갈 때였는데 예.
어, max가 80이었고 나올 때는 그래도 75쯤으로 나왔.
예, 예, 예. 그래서 이제 춤 연습을 할 때 제가 이제 옛날에 자주 팬분들이나 뭐 대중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게 점프해서 이렇게 뛰는 거예요.
양이 적당할 줄 알았는데 조금 모자란 느낌? 근데 내가 배고플 때까지 뻐겨서 그럴 수도.
네네네.
그럼 제가 정말 높이 뛰었어요. 천장에 닿아야 돼요.
자, 네 머릿속에서 이미지가 그런 거 아니야?
그냥 배불러.
실제로 그랬는지.
실제로 그래도 꽤 많이 높이 뛰었어요.
어, 실제로 그랬어.
예, 근데 한 바닥에서 30, 30cm 이상 벗어나지가 않더라고요. 진짜 다시 딱 뛰어보니까
콧물이 너무 나네요.
몸이 너무 무거웠던 거야.
무거워서.
저는 맵고 뜨겁고 일단 뭘 먹으면 콧물이 난답니다.
그래서 이제 바꿔야겠다. 아, 이대로는 진짜 안 되겠다. 제가 사실은 이제 나이도 서른이 넘어가면서.
이상 TMI였어요.
야, 근데 이해가 안 된다. 이게 딱 bulk up 됐을 때는 근육이잖아요, 온몸에.
먹방 끝. 잘 먹었습니다.
그럼 막 팍팍팍팍 막 이렇게.